안녕하십니까. 맨눈으로 세상의 흐름을 읽어드리는 Why Times 정세분석의 추부길입니다. 중국이 유럽연합 붙들기에 외교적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미중 디커플링이 격화될 것으로 예상되는 시점에서 이 중국에게 있어서 유럽은 생명줄과 다름없을 정도로 이 외교적으로나 경제적 모두 매우 중요한 지리적 포인트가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유럽을 향한 중국의 매력 공세는 시진핑 국가주석이 맨 선두에 서 있습니다. 그만큼 이 국가적 대사로 EU하고의 관계 정상화에 나서고 있다, 이런 의미일 것입니다. 시 주석은 최근 서방과 아시아 주요국 지도자들을 잇따라 만나면서 대미 경쟁에서의 우군 확보를 위한 공세적 외교를 펴고 있습니다. 이를 중국 관영 신화통신 등에 따르면 시 주석은 중국판 다보스 포럼이라고 할 수 있는 보아오 포럼 28일부터 31일까지 있었는데요. 이 보아오 포럼 참석을 위해서 중국을 찾았던 스페인, 싱가포르, 말레이시아 총리하고 각각 정상회담을 했습니다. 시 주석은 특히 지난 3월 31일 베이징에서 페드로 산체스 스페인 총리하고 가진 회담에서 중국과 유럽 관계를 발전시키기 위해서 유럽의 전략적 독립성이 필요하다 그러면서 국제 분쟁의 평화적 해결을 주장하는 중국과 유럽은 서로 협력하면서 좋은 친구가 되어야 된다라고 말했습니다. 시 주석이 이날 발언은 유럽이 미국의 대중국 포위망에 가담해서는 안 된다 하는 메시지를 에둘러 전한 것으로 해석됐습니다. 시 주석은 특히 오는 5일부터 2박 3일간 중국을 방문하는 에마뉴엘 마크롱 프랑스 대통령과 6일 역시 중국을 방문하는 우르줄라 폰데어라이엔 유럽연합 집행위원장과의 만남에 상당한 기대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중 유럽의 지도자 국가로 꼽히는 프랑스의 마크롱 대통령과 회담을 통해서 미국과 EU를 갈라치기 하면서 유럽과의 거리 좁히기를 통해서 미국의 중국 봉쇄 정책을 벗어나려는 그런 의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마크롱 대통령이나 폰데어라이엔 EU 집행위원장 모두 시진핑 주석과의 회동 핵심은 중국이 러시아를 추동해가지고 우크라이나 전쟁을 끝내도록 도움을 요청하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일단 폰데어라이엔 집행위원장은 장기화되는 우크라이나 전쟁과 관련해서 유엔 안전보장이사의 상임이사국으로서의 역할과 책임을 다해서 이 시 주석에게 전쟁 종식에 도움을 줄 것을 촉구할 것으로 관측됩니다. 폰데어라이엔 집행위원장은 이미 지난 3월 30일 열린 한 싱크탱크 행사 연설에서 중국의 향후 러시아 정책이 EU와 중국 관계를 좌우할 결정적 요소가 될 것이다, 이렇게 말한 바 있습니다. 마크롱 대통령도 시 주석에게 러시아를 지원할 경우에 재앙과 같은 결과를 초래할 것이라고 경고를 하면서 전쟁 종료를 위한 중국의 역할을 강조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와 관련해서 AFP 통신은 지난 3월 31일 익명의 엘리제궁 관계자를 인용해 가지고 중국이 참담한 결정을 내린다면 전 세계적 갈등에 중대한 영향을 미칠 것이다. 그러면서 우리는 최악을 피하기 위해서라도 중국과 협력하고 우리의 입장을 제시해야 된다라고 말했다. 이런 사실을 보도한 바 있습니다. 엘리제궁은 중국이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간 갈등에 즉각적인 영향을 줄 수 있는 세계 유일의 국가이기 때문에 이번 회담을 중시하고 있다라고 전했습니다. 중요한 것은 마크롱 대통령이나 폰데어라이엔 EU 집행위원장 모두 우크라이나 전쟁 종식과 관련된 시진핑의 역할에 상당한 기대를 가지고 있다는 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 주석이 이들 유럽 정상들의 요구에 제대로 부응하지 못한다면 의외의 결과를 낳을 수도 있다는 점에서 시진핑의 대응이 주목됩니다. 사실 시진핑 주석이 지난 3월 20일부터 22일까지 러시아 모스크바에서 블라디미르 푸틴과 만난 것은 분명한 의도가 있었습니다. 특히 우크라이나 전쟁 종식 관련해 가지고 마치 중국이 지렛대 역할을 할 수도 있다는 인상을 풍김으로써 유럽 사회에서 중국에 대한 기대감을 갖게 하고 동시에 중국이 전쟁이 아닌 평화를 원하는 국가라는 이미지를 각인시키고자 함이었습니다. 여기 대해서 빅터 차 미 전략국제문제연구소, 그러니까 CSIS 한국 석좌는 5일 조선일보에 기고한 글에서 최근 중국은 우크라이나 전쟁 종식을 위한 12가지 평화 계획을 발표했지만 사실은 전쟁을 벌이는 두 나라 사이에서 정직한 중개자 역할을 하기보다는 중국이 자국의 상업적, 경제적 이익을 확보하기 위해 얼마나 멀리까지 갈 의향이 있는지를 보여줬다. 이렇게 평가를 했습니다. 빅터 차는 이어서 중국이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간의 평화협상을 중개하는데 정말로 관심이 있거나 능력이 있다고 생각하지 않는다 그러면서 중국은 중립적인 척하지만 모스크바의 유리한 편견을 가지고 있으며 동시에 실행 가능한 계획이나 구체적인 정책 제안을 하지도 않았다는 점에서 단순한 외교 브로커에 불과하다라고 혹평을 했습니다. 결국 시진핑의 모스크바 방문은 자신과 중국의 이득을 취하기 위한 쇼에 불과했다는 것인데 이는 우리 Whytimes의 견해와 일치합니다. 부연하자면 시진핑의 모스크바 방문은 유럽 사회와의 교감을 확대하려는 시진핑의 또 다른 포석이었다라고 할 수가 있을 겁니다. 그렇다고 중국이 유럽 사회가 원하는 대로 유럽의 편이 되어가지고 러시아하고 협상에 나설 것으로는 결코 생각하지 않습니다. 다시 강조합니다만은 시진핑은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사이에서 전쟁 종식을 협상할 카드도 가지고 있지 않고 그럴 능력조차도 없습니다. 시진핑 주석이 제일 원하는 것은 우크라이나 전쟁이 그냥 이대로 지속되는 겁니다. 어차피 러시아가 일방적 승리를 거둔다는 것 자체가 기대 난망이기 때문에 지금같이 전쟁 종식도 아니고 그렇다고 휴전하는 것도 아닌 어정쩡한 상태가 지속되면서 푸틴이 계속 권좌에 앉아있기를 기대하고 있는 겁니다. 러시아가 결코 패배해서도 안 되고 동시에 우크라이나와 서방이 이 전쟁에서 승리해서도 안 된다는 것이 중국의 강력한 희망사항입니다. 그런 스탠스로 어떻게 우크라이나 휴전에 도움이 될 수 있겠습니까? 이런 판단은 홍콩의 사우스차이나 모닝포스트의 2일 보도에서도 나타납니다. 이 매체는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에 대한 중국의 입장이 유럽 지도자들의 잇따른 방중으로 바뀔 가능성은 없다 그랬습니다. 다만 중국과 유럽이 전쟁에 대한 해결책을 찾는 시작점은 될 수 있다라고 전망을 했습니다. 무슨 말인고 하니 유럽 사회가 아무리 시진핑에게 전쟁 종식을 위한 중재자가 되어달라 그러면서 어떤 조건을 이야기해도 그것이 실행될 가능성은 사실상 전혀 없다는 것이고요. 단지 중국의 역할에 대한 기대감은 키울 수 있는 애매한 성과만 있을 뿐이다. 이렇게 전망한 겁니다. 현재 중국이 가장 바라는 것은 지난달 사우디아라비아와 이란 간의 외교 복원을 중재한 것을 계기로 해가지고 글로벌 평화 중재자로서 자리매김하는 것입니다. 이를 통해서 중국은 좋은 나라라는 이미지를 유럽 사회에 퍼뜨리면서 유럽 각국에 널리 퍼져 있는 중국 혐오 그리고 반중 정서를 완화하려는 의도가 담겨 있다라고 봐야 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마크롱 대통령이나 폰데어라이엔 EU 집행위원장과의 회동에서도 시진핑 그저 희망 섞인 좋은 이야기만 늘어놓을 겁니다. 그러나 그런 발언 자체를 실행할 의지도 없고 유럽 사회 뜻에 따라서 그동안 중국이 견지해왔던 외교적 방향을 바꿀 가능성도 전혀 없을 겁니다. 이건 시진핑 주석이 모스크바를 방문하고 난 후에 양국 간의 긴밀한 관계를 재확인했고 중국은 지금껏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을 비판하거나 러시아의 철군에 대해서 언급하지도 않고 있다는 점에서도 확인할 수가 있을 겁니다. 이런 시진핑의 태도는 지난 3월 31일 스페인의 산체스 총리와의 회담에서도 그대로 드러납니다. 시 주석은 이날 우크라이나 전쟁에 대해서 중국의 입장은 일관되고 명확하다. 화해를 권하고 대화를 촉구하는 것과 정치적 해결이다 그랬습니다. 그러면서 냉전적 사고와 진영 대결을 지양하고 극한의 제재와 압박을 벌여야 된다라고 밝혔습니다. 이건 일방적 피해자에게 그저 화해를 권고하는 것이고 일방적 가해자에 대해서 어떤 제재도 해서는 안 된다는 그야말로 말도 안 되는 교묘한 논리로 자신이 평화주의자임을 위장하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겁니다. 그러면서 중국이 유럽 사회에 원하는 것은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인해서 중국과 거리두기를 해서는 안 된다는 입장을 강력하게 피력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런데 이 역시 중국의 교묘한 술수입니다. 사실 중국과 유럽이 거리두기를 한 것은 중국의 강력한 패권주의 때문이었습니다. 중국이 자국의 시장 지배를 무기로 유럽 사회를 능멸하려 했다가 유럽 사회가 일치단결하면서 중국과의 경제협력도 파기를 했죠. 그러면서 관계 정리에 나섰던 겁니다. 그러다가 우크라이나 전쟁이 터지면서 중국과 유럽 간의 갈등은 물밑으로 잠복된 것인데, 이젠 그런 갈등 요소들을 그대로 덮어준 채 과거 일은 기억하지 말고 앞으로 잘할 테니까 유럽 사회하고 중국이 하나 돼가지고 미국의 디커플링에 반대하자라고 나서고 있는 겁니다. 그러나 중국의 본색은 결코 변하지 않습니다. 유럽은 이미 그 모든 걸 깨닫고 있죠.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에 대해서 아무런 비판도 하지 않고 오히려 러시아를 두둔하는 그 중국의 유럽 사회가 또다시 속아 넘어갈 것으로 보이지는 않습니다. 사우스차이나 모닝포스트도 EU 내에서는 교착 상태에 빠진 EU 중국 포괄적 투자협정을 부활시킬 의욕이 별로 없어 보인다라고 지적했습니다. 또 지난달 28일 EU는 제3자의 경제 강압에 맞서서 관세 부과나 수출 통제 같은 대응책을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합의를 했습니다. 해당 조치는 지난해 리투아니아가 대만의 대표 사무소를 설립하니까 리투아니아의 상품을 보이콧했던 중국을 겨냥한 것으로 보인다라고 사우스차이나 모닝포스트는 설명했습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 중국은 반도체 디커플링에 동참한 네덜란드의 무역 보복을 시사했지요. 자, 이렇게 중국의 음흉한 발톱이 여기저기서 드러나는데 유럽이 또다시 중국을 품을 수 있을까요? 택도 없는 소리입니다. 와이타임즈 정세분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